5, 4, 3, 2, 1. 바닥 조심하세요.
고개 잘 봐요.
보스 뒤로 숨으세요. 계속 이동.
같이 서 있지 마세요. 2분 풀기 쓰시고요, 이번에. 넘어가시면.
바닥 조심하세요.
봐야 되는 곳은 항상 정해져 있어요.
불확인.
그렇죠? 진행해야 되고.
전화 오고. 대상자는 저기, 지금 불 나오는 곳 가서 깔아야 돼요.
보스 뒤로 숨으세요. 계속 이동.
불 확인, 이동할게요.
레이저 유도하실게요.
불 확인, 이동할게요.
밀리.
바닥 조심하세요.
넘어갑니다. 레이저입니다.
으깨기 체크.
집중해주세요.
다음 대상자 볼게요. 원딜. 오시고 돌아서 오시다가 형벌 전에 합류하세요.
보스 뒤로 숨으세요.
형벌 전에 합류하세요.
계속 이동.
좋아요. 좀 밟을 건데 괜찮아요. 으깨기까지 체크. 으깨기에 레이저. 아유, 딜이 좋아져가지고.
레이저 확인하세요. 치멜로디입니다. 불 확인하시고.
바닥 조심하세요.
아마니콘이 앞으로 가셔야 돼요. 가셔야 돼요. 가셔야 돼요.
보스 뒤로 숨으세요.
형벌 보세요.
당신이 대상입니다.
계속 이동.
저희 형벌 도중에 바뀔 겁니다. 그냥 바뀌면 그냥 서 계세요. 바뀌신 분. 형벌 중이거든요. 그냥 서 계세요.
바닥 조심하세요.
으깨기까지 보시고.
전화 대상자들 나가시고. 타쿠이님 저 그것 좀.
해제 레이저. 레이저 보세요.
오케이.
레이저 밀리.
바닥 조심하세요.
집중. 바뀝니다. 형벌 없죠?
다음 레이저 보실게요. 뇌 원거리 잘 유도됐어요. 등 뒤로 잘 붙으시고. 밟아도 괜찮아요. 우선 사세요.
레이저 확인.
생존이 먼저예요. 생존.
밖으로 뛰세요.
바닥
자, 레이저 생긴 게 있어요.
조심하세요.
집중합시다.
예, 집중, 집중. 야, 왜 여기 깔렸어?
밖으로 뛰세요.
위치 바뀔 거고. 뭐, 딸려오는 거 있나?
바닥 조심하세요.
없네.
없어요. 넘어가고요. 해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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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현아, 해제, 동현아. 뭐야, 왜 딴 거 해제했어?
이동.
우측 확인, 우측 확인. 우측 불 확인하세요.
바닥 조심하세요.
보세요, 형벌.
상자도 나가시고.
이거는 위험할 수 있어요. 공감이 조금 빼주세요.
바뀐 곳으로 가서 까는 거예요.
당신이 대상입니다.
바뀔 겁니다, 이제 불. 제발, 제발, 우리 쪽 쏘지 마. 좋아, 좋아, 좋아. 천천히, 천천히.
산웅이님, 산웅이님, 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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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.
뭐야, 이게 바로 훔친다고 비법이 들어오는 게 아니네?
바닥 조심하세요.
이게 체크. 자, 비법 얼마 안 남았습니다.
보스 뒤로 숨으세요. 계속 이동.
비법 시간 확인하세요. 형벌 중이에요. 바뀌시면 서 있어요. 바뀌시면 서 있어.
바닥 조심하세요.
육개기 체크. 뭐야, 왜 죽어, 왜 죽어? 이거 왜 안 넣어줘? 또 할게요.
이거
아!
괜찮아요. 집중해요. 지금부터 집중하면 돼요.
우리 루비 쌓아주세요.
바닥 조심하세요.
육개기 체크. 이분들은 형벌이에요. 뭐 달고 오는 거 없죠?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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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바로 들어와야 돼요.
보스 뒤로 숨으세요. 계속 이동.
좋아요. 이거 이러면 계속 이럴 거예요. 형도 계속 이럴 거예요. 바뀌시는 분이 약간 외곽으로 나가주시면 좋아요. 그러니까.
바닥 조심하세요.
우리 루비 왜 이래, 이거.
보스 뒤로 숨으세요.
저기 뭐냐, 얀자씨 쪽 길 잠깐만 끊어요.
계속 이동.
루비만 쌓고 길 끊어. 아, 이거 죽으면 어떡해요. 이거 죽으면 어떡해.
정보 좀 올려주세요.
바닥 조심하세요.
문제 좀 피하, 셀리나스 피해! 셀리나스 피해! 이 자식 딜 금지! 이 자식 딜 금지!
보스 뒤로 숨으세요.
우리 형벌 한번 더 봐야 돼요.
이 자식 딜 금지!
계속 이동.
들어오세요.
바뀔 거예요. 가만히 있어야 되죠? 아니에요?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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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이번만 봐, 이번만, 이번만 봐.
딜, 딜, 딜.
침묵 힐.
바닥 조심하세요.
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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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 됐어, 됐어. 잡아요, 잡아. 갑시다, 갑시다. 몇 초 남았지? 내가 먼저 선택해야 되는데? 나 이속 좀 줘.
변화 있으니까 조심하세요.
나 이속 좀 줘. 나 이속 좀 줘. 나 이속 좀 달라고. 땡겨주는 거 이속 좀 줘.
축에 전화 있어요. 확인하세요.
X축 전화 미리 봐놔요. 미리 봐놔. 눈으로 직접 봐놔.
뭉치세요.
이번에 지휘예요.
쫄 잡으세요.
의심은 없고.
액체황금 대상자들 힐업. 액체황금 위주부터 살리는 거예요.
바닥 조심하세요.
지금 디버프 채워놔줘. 80이야, 기력. 기력 80이야.
뭉치세요.
천천 준비해주세요.
기력 90. 나가요. 디버프 나가. 잘 나가. 디버프 잘 나가. 보손 주고.
곧 광역 데미지.
천천, 천천.
신경 안 써. 아, 진짜. 세 번째 대상 에어랜드리 넣고 네 번째 셀리나스가 보손 넣어요.
밖으로 뛰세요.
대상자들 피 보세요.
뭉치세요.
피 보세요.
봄님 나가셔야 돼.
피 소리 안 나와요.
봄님 나가셔야 돼. 보손 넣어주고.
바닥 조심하세요.
액체황금 보손.
쫄 잡으세요.
아, 이거 네임드 빼야 돼. 네임드 빼야 돼. 그냥 보핀 바로 할게. 블러드.
블러드.
잘 나가요. 이거 왜 디버프 제대로 안 나가. 준비할게요. 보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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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손.
뭉치세요.
셀리아스 나가. 무적 써. 무적 없으면 보손 써.
잡을 각이거든. 파이팅해요. 잡을 각이야, 이거. 디버프 잘 나가요.
다음 거 허물 준비해주고. 탐욕의
네임드만 믿고 이제.
바닥 조심하세요.
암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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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암흑. 아, 이게 안 보였어.
하나요? 보스만 딜해요. 보스만 딜. 석 다 드시고요.
뭉치세요.
일어나세요, 사능이님. 보스만 딜.
나가서 혼자 죽으세요.
밖으로 뛰세요.
나가서 혼자 죽어요.
잡았다.
신묵님 나가서 혼자 죽어요. 잡았다.
이게 이렇게 오래 걸리냐.
이렇게 힘든 놈이었어? 일어나세요. 바로 앞이요.
오오오오. 오오.